안녕하세요. 현재 학교 동아리에서 창업대전을 위한 프로젝트 웹개발하고 있습니다. 프로젝트는 프론트 팀 네 명, 백엔드 네 명, 칠월 팔일부터 시작했는데 당장 다음 주가 중간고사입니다. 문제는 프론트 파트가 총 이십 페이지는 되는 것 같은데 아직 다 안 만들어졌고, 저는 백엔드 팀인데 지금 프론트 부분을 고치고 있는 상황이에요. 프론트 팀장과 동아리 회장은 둘 다 졸업 예정자에다가 프론트 팀장은 얼마 전에 취업까지 했대요. 제 입장에서 너무 억울합니다. 이런 일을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 그냥 몇 개의 기능을 포기해야 할까요? 아니면 프론트 파트를 울며 겨자 먹기로 해야 할까요? 이미 프론트 팀과 여러 번 대판 싸웠습니다. 이건 싸울 일이 아니고요. 입장을 정리해야 됩니다. 이거는 뭘 정리를 해야 되냐면 다 모여야 돼요. 다 모여서 얘기를 해야 돼요. 할 거냐 말 거냐. 이거는 학부생 대학교 간에 너무나도 흔히 일어나는 거예요. 일이에요. 팀 과제에서도 그렇고. 그러니까 뭐냐면 책임감이 없는 거죠. 모일 때는 야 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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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지만 막상 하려고 보니까 어렵고, 그리고 우선순위가 다른 우선순위가 있는 거예요. 요거보다. 그러다 보니 코딩러 같은, 같은 경우에는 요 프로젝트에 대한 우선순위가 일 순위인 거예요. 일 순위. 근데 다른 사람들은 우선순위가 뭐 한 오 순위, 육 순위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 여기에서 괴리감이 오는 거죠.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거예요. 그 사람들은. 그래서 뭐냐면 모여서 얘기를 해요. 할 거냐 말 거냐 정확히 얘기를 해야 되고, 그러니까 뭐 조별 과제가 아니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할 말 없는 사람들 일 시키잖아요. 그러면 더 힘들어요. 그냥 빼는 게 맞아요. 빼는 게 맞고요. 정확히 우리가 이런 일을 하기로 했고 이렇게 하기로 해서 너희가 맡은 역할은 이거고 이렇게 됐는데 우리가 지금 일정 이렇게 봤을 때 이대로 가다가는 빵꾸가 날 것 같다. 그러니 안 할 거면은 정확히 얘기를 하고 빠지는 게 맞다. 어설프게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될 거면은 아예 안 하는 게 낫다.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요. 그렇게 돼서 인원 정리가 되잖아요. 그러면 뭐 다 빠질 수도 있고 어떻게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가는 게 맞다고 저는 봐요. 물론 여기서 어, 막 하기 싫은 애를 막 얼르고 달래서 하는 방법도 있긴 하죠. 근데 그게 맞을까요? 그래서 이런 거 할 때는 제가 보면 벌금을 아예 그냥 계약서를 쓰고 시작해야 돼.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모여서 이거는 그렇게 어떤 감정 싸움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정리를 해야 돼요. 정리를 모여서. 지금 뭐 아까 얘기한 건 뭐 취업도 됐고 막 바쁘잖아요. 그러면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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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황이니 만약에 우선순위가 없고 이게 아니다 싶으면 지금 정리해서 빨리 빠져서 어떻게 하자 라는 식으로 가면 좋겠고, 그리고 이제 그 사람하고는 이제 일을 같이 하면 안 되죠. 그렇게 해, 해버리면. 그래서 여기서 제가 또 얘기하는 거예요. 제가 요구하는 기준이 책임감을 얘기하잖아요. 책임감. 이게 진짜 중요해요. 뭔가를 맡아서 끝까지 마무리 해주는 거예요. 잘못하면 잘못했다 이야기하고. 이게 진짜 중요해요. 근데 이거를 못하는 사람이 태반이에요. 진짜. 경력자라고 뭐 이렇게 해서 뭐 다르지가 않아요. 제가 이 업계에 있다 보면.
하여튼 그래요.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우선 코딩러님이 뭔가 얘기하는 발언권이 없는 그런 위치면 좀 선배를 이용하든 뭘 이용하든 그 팀 내에서 발언권이 있는 사람하고 얘기를 해서 우리가 회의를 하자 해서 정리를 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일은 되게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기업들이 계약서를 쓰는 거예요. 계약서를 쓰고 안 되면 법적으로 묶어서 그냥 벌금 때려버리는 거예요. 막 몇천만 원 손해가 되게끔. 그래서 이런 일을 시작할 때 제가 보기엔 그냥 아예 계약서 쓰고 아닐 경우에 얼마를 낸다, 뭐 오십만 원을 낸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, 내가 능력되는 한에 내가 우선 해결해야 돼요. 왜냐면 나는 책임감을 가진 사람이니까 우선 내가 해결하고요. 그만큼 어떤 되는 선에서 하고 뭐 그 사람을 미워하거나 그럴 필요도 없어요. 그냥 그 사람은 일 다음부터 안 하면 되고요. 결단을 하셔야 돼요. 코딩러님이 딱 봐서 이 일을 마무리할 게 안 된다 싶으면 포기를 하시고 중간고사에 집중하는 게 맞아요. 근데 중간고사를 치르고 난 그래도 내가 내 잠 모든 걸 다 포기해서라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하시면 되는데, 뭐 꼭 그게 아니라면 다음 기회도 방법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 보기에는. 그리고 이번 기회로 삼아서 아, 이런 사람도 있구나, 어떻게 해야겠구나 라는 걸 교훈 삼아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만 되지도 않고 의욕도 없는 사람을 붙들고 끝까지 가는 거는 진짜 에너지 낭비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과감히 빼세요. 저는 그걸 추천드립니다.